네, 화제입니다. 네, AU 브랜드죠. 아, 예상을 깨고 급등이 좀 많네요. 27,000원. 공모가가 16,000원인데, 비례가 18,000원 정도였죠. 네, 균등만 했는데 다 매도했고요. 일단은 포모는 네, 좀 극복했고, 28,000원 선에 다 매도했고요. 조금씩 내려오죠. 역시나 가격이 좀 높다고 판단했는지 180만 주 정도 거래됐고, 유통 가능 물량이 160만 주였죠. 유통 비율이 11.43%였고, 네, 빨주배가 2.22. 지금 4분 정도 지났는데, 200만 주죠. 유통 가능 물량 이상으로 네, 거래가 됐고, 거의 다 매도로 네, 대응을 하는 듯한 네, 모습으로 보이고요. 수수료 빼고 주당 한 11,000원, 28,000원에 매도했으니까 11,000원 정도씩 익절한 걸로 네, 만족하고요. <laughs> 네, 만족해야죠. 뭐. 공모가 기준은 2,200억인데 지금 한 60% 급등을 했기 때문에 한 3,500억 되는 거죠. 네, 다른 네, 패션 브랜드와 비교해서는 말도 안 되는 네, 시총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역시 단독 상장이고 유통 비율이 얼마 안 되고 단독 상장 부분이 굉장히 컸던 것 같죠. 공모주 상장이 얼마 없었고 지금 4월 3일인데 3일 했고 내일 4월 4일 네, 이런 부분이 투심에 굉장히 영향을 주는 것 같죠. 단독 상장이라든지. 체결된 금액을 보니까 28150, 28200, 28350, 28200 장 시작하자마자 일제히 다 체결을 시킨 거고 지정가로. 오늘 뭐 청약 판단은 네, 이번에 이제 미스를 했지만은 매도는 잘한 걸로, 아직까지는 잘한 걸로. 네, 오늘 코스피가 많이 밀리네요. 2% 정도 이상 밀렸고요. 관세 이슈와 탄핵 이슈 때문에 시장이 굉장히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. AU는 그래도 뭐 네, 균등이라도 발을 담갔기 때문에 사람들 많이 가길래 그냥 따라하는 갔기 때문에 뭐 어차피 비례를 했다 그래도 몇 주 못 받아가지고 그렇게 큰 수익은 올리기 어렵고 뭐 균등한 걸로 네, 만족해야겠죠. 네, 뭐 잊어버리고 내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네, 고맙습니다.